고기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오늘은 터키 로컬 요리를 고급화시켜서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레스토랑에 다녀왔습니다. 이 식당 또한 SNS를 통해서 굉장히 유명해졌는데요. 터키 특유의 쇼맨십 퍼포먼스는 물론이며 고기를 활용한 터키 로컬 음식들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이스탄불 여행에서 꼭 가봐야 할 식당으로 제가 느낀 경험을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레스토랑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이쪽이 CZN BURAK. 인스타그램에서도 유명하신 분이죠. 요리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이분은. 먼저 이곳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생각보다 안쪽까지 엄청 넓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건물은 1층과 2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1층은 일반 손님을 받고 2층은 연예인이나 중요 인사들을 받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벽면에는 전 세계 유명인들과 이곳의 사장님이 함께 찍은 사진들이 많이 걸려 있었습니다. 심지어 터키 대통령도 방문하셨더라고요.
장난 아니겠네.
요리하는 주방 공간도 아주 넓었고 직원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와, 진짜 큽니다. 좋아. Hello, hello, hello.
안쪽에는 큰 화덕도 보이네요.
야, 터키 이스탄불에서 굉장히 유명한 곳인 것 같습니다. CZN Burak이라는 곳입니다.
가격하고 몇 가지 이유 때문에 메뉴판 촬영은 불가능하다고 하셔서 대신에 메뉴판과 동일한 메뉴 사진들이 있는 작은 책자를 주셨습니다.
메뉴판을 따로 찍지 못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걸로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메뉴판은 찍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뉴판에 나와 있는 메뉴들이 있는 것들, 예, 그래서 요것만 이렇게 딱 보여주시네요. 메뉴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렇게. 와, 메뉴가 와 진짜 엄청나게 많네요.
처음에 자리에 앉으면 큰 쟁반에 10가지가 넘는 반찬으로 보이는 음식들을 가지고 오시는데요. 터키 로컬 야채에 쌓여있는 밥이나 볶음 소스 야채 등이 나왔습니다. 접시당 가격을 받고 빵이나 메인 메뉴들과 같이 먹을 수 있는 반찬을 고르는 것 같았습니다.
Spicy.
예.
Yeah. Humus yok.
와, 진짜 화려하긴 한데 되게 멋있긴 한데 땅바닥이 다 떨어졌어. 안에서 빵 같은 게 나옵니다. 와, 빵.
Like in balloon.
발롬. 이 빵 이름은 발롬이라고 합니다. 발롬. 그럼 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기본 빵. So for free? Free? 아, 빵 이렇게 뜯어가지고 안에 이렇게 비어 있어요. 이게 기본 소스가 나왔는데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 와, 이거 진짜 맛있네요. 이게 토마토하고 제가 볼 때 토마토 피망 굉장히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살짝 매콤합니다. 빵에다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굉장히 맛있네요. Wow. 아, 맛있다.
Bu haşlama. Bu kızartma.
오, wow. Inside the meat.
Yes, that's meat.
It's beef? Yeah. 와,
Pomegranate sauce and olive oil.
올리브오일, 예. 올리브오일하고 발사믹인 것 같은데, 어우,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아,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 와, 굉장히 기대되는데 요거 한번 맛보겠습니다. 오, 와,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이게? 일단 굉장히 맛있습니다. 겉에는 약간 밥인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쌀맛이 나요. 찹쌀 같은 맛도 나고, 근데 안쪽에 고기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데 발사믹하고 올리브오일하고 그다음 이 고수가 같이 섞여 있어가지고 굉장히 독특한 향을 냅니다. 굉장히 맛있는 맛이에요. 약간 만두 같은 느낌도 나고. 아, 고수하고 같이 이렇게 먹어볼게요. Good. Wow. 이게 약간 김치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약간 신의 한 수 같은 느낌? 굉장히 느끼함을 싹 잡아주는 딱 그런 느낌. 고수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적당한 약간 남미 같은 느낌? 약간 그런 소스예요. 굉장히 중독적인 맛입니다, 아주. Wow. 와, 대박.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와, 제 거 유튜브 채널 MeatCreator를 써주셨어요, 여기다가. 와, 진짜 감동인데요, 이거. 최고입니다. MeatCreator. Wow.
You wanna make fire show?
아, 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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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Yes. No. Yes. Bravo. One more.
One more.
Yes. But this, yes. No. Thank you very much. Peçete ver Salih.
굉장히 부드럽고, 야, 고기가 끝내줍니다 아주. 또 직접 먹여주시니까 재밌네요 아주. 케밥이 이게 오리지널 케밥이라고 하네요. 정통 케밥, 정통. 우와, 와, 양고기 풍미가 미쳤다 진짜. 와, 케밥의 양고기 향이 기가 막힙니다 아주 그냥. 옆에 보리도 같이 있는데 우리가 흔하게 먹는 보리가 이렇게 쌀알이 씹히는 게 아니라 더 오래 삶아가지고 오히려 약간 부드러운 맛? 근데 식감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이거는 소고기입니다. 제가 볼 때는 구이용 부위는 아닌 것 같고 뭐 뒷다리나 앞다리 쪽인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랜 시간 좀 끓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적당한 식감이 있으면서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뭐 뻑뻑하다는 느낌도 안 들고요. 전 개인적으로 케밥이 제일 맛있네요. 터키 와가지고 양고기 너무 좋습니다. 야, 이게 양고기 특유의 향이 숯불하고 구워지면서 그 내는 풍미가 아주 깊어요. 터키 와가지고 진짜 후회되지 않은 음식을 먹는 것 같습니다. 빵에다 이렇게 싸가지고. 고기가 빵빵빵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그 적당한 토마토 풍미와 함께 그 간도 굉장히 잘 맞췄고, 아까 보니까 그 화덕이 있었거든요. 그 화덕에서 피자 만드는 것처럼 이쪽에서는 안쪽에다가 빵 안에다가 고기 요리 같은 걸 넣어가지고 그 빵을 구우면서 그 하나의 요리를 만드는 것 같습니다. 차이라고 하는 로컬 홍차인데 굉장히 맛있어요. 국내에서 먹는 그 차와는 또 다른 맛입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되네요.
여기까지 이스탄불 CZN 버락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Nusret이 고기 전문 스테이크 하우스라면 이곳은 고기를 활용한 터키 전문 음식들을 고급화시킨 레스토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단점은 있겠지만 요리의 퀄리티와 해석은 이곳이 조금 더 수준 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터키 어딜 가나 보여주는 쇼맨십은 터키 사람들의 성격과 문화가 잘 나타나는 하나의 색깔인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도 배울 점들이 참 많았고 영상을 많은 분들께 공유할 수 있어서 매우 뿌듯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정말 유익한 고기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노래가 이슬람이야.